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주식인사이트는 전문적인 방법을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고 backtest와 수많은 검증을 통해서 주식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가장 기본은 자산 배분입니다. 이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 시장이 안 좋을 때, 흔들릴 때에도 시장보다 훨씬 더 지수를 방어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운영할 수가 있고, 때로는 시장이 상승장일 때에는 이 벤치마크 지수, 코스피, 코스닥 지수보다 훨씬 더 높은 계좌 수익률을 바라보는 것이 결국 포트폴리오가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한두 종목 가지고 내가 어떤 큰 수익을 바란다는 것은 굉장히 유행이고 한두 번은 성공을 할 수가 있으나 결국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나의 계좌를 굉장히 안 좋게 만드는 그런 어떤 매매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좋은 포트폴리오를 운영할 것이냐 라고 하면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도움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으시면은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성장형, 가치형, 고배당형 이렇게 나눠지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때로는 성장형이 더 좋을 수도 있고, 때로는 가치형이 좋을 수도 있고, 때로는 이것보다는 배당을 받는 시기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 세 가지를 배합을 시키는 것이 내 건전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성장형 같은 경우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월간 퀀트, 퀀트로 매매를 하는 것이 지금 가장 수익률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월간 퀀트 같은 경우는 저번 달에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정도가, 계좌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가 나왔고, 이 월, 월간 퀀트를 운영하는 방식은 매월 열 종목씩 뽑습니다. 이 열 종목이 몇 종목은 수익이 안 갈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한 일곱 종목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고, 이 열 종목을 뽑는 방식은 매 분기마다 매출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성장을 하고, 그리고 반대로 부채 비율은 감소를 하는, 그리고 여러 가지 또 팩터들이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어, 비밀로 좀 남겨두기로 하고요. 그렇게 해서 열 종목씩 월간 퀀트는 매, 매월 리뉴얼 됩니다. 언제? 십오 일마다. 지금 현재 십 일이니까는 곧 있으면은 이제 rebalancing 할 시기가 됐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이 열 종목 중에 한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 오늘은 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최고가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었는데, 이런 종목들이 열 개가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가치주에서도 굉장히 지금 흐름이 견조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는 꼭 주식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가라든지 내추럴가스라든지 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수익이 나올 수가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런 것들을 다 파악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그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서 포트폴리오 편입을 시켜놓고, 최근 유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급등하는 과정에 이 가치주에서 포트폴리오는 한 한 달 이전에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시켜갖고 이티에프로 편입을 시켜놨고, 이 원유에 관련된 이티에프는 지금 현재 십팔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 관련 이티에프도 편입이 되어 있는데 이 흐름 굉장히 견조하고 있고, 음식료 산업 지금 업종 섹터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미 한 달 이전부터 음식료 섹터에서 가치주의 포트폴리오를 편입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두 종목이 굉장히 좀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고배당 같은 경우는 어, 매년 반년마다 배당을 받는 게 지겨울 수가 있기 때문에 분기마다 받는 포트, 분기마다 배당을 주는 회사들을 위주로 해서 포트폴리오를 지금 현재 구성을 해놨습니다. 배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런 회사들을 찾는다는 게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라 이런 부분에서도 포트폴리오로 지금 현재 편입을 시켜 놓은 상태고요. 정보 전달에 있어서도 어, 매일, 매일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단타 종목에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당연히 무료로 추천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공짜로 이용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장중시황, 장전시황, 장마감 시황 등 가장 필수적인 요소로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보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새롭게 개정되는 이천이십삼 년 금융투자소득세입니다. 설명드리기 앞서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좋아요, 구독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구도로 설명드리지만은 이 해당되는 내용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도움 다운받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놨으니 영상을 보시고 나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운받으셔갖고 이용을 하시면 되, 되시고요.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금융투자소득세는 원래 없었던 건데 새로 생겼습니다. 하지만은 세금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없었던 부분이 새로 생기기도 했지만은 있었던 부분이 이쪽으로 이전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과세가 되냐면은 투자 수익, 모든 금융투자에 대해서 수익이 나온 부분은 오천만 원까지 이하는 공제가 되고 오천만 원 이상이 발생이 되면은 그 부분부터는 세금을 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까지는 수익의 이십이 퍼센트는 과세를 하고 삼억 원이 이상이 넘어가면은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과세를 떼게 됩니다.
지금 현재 주식 투자 인구수로 놓고 보면은 한 백만 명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백만 명에서 오천만 원 수익이 나는 사람이 그럼 과연 몇 명이냐라고 하면은 이 금융투자소득세를 시행을 하려고 하는 입법부에서는 구만 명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금융감독원에서는 한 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구만 명에서 십만 명 정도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영상을 보시는 누군가는 여기에 해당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앞으로는 다 오천만 원 이상까지 수익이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하기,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 현행 제도랑 이제 새롭게 시행되는 이천이십삼 년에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과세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과세 대상으로는 현행 제도에서는 주식, 파생상품은 양도소득으로 내고 채권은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파생결합증권은 배당소득, 배당에 나온 부분 또 배당소득으로 이렇게 내갖고 각각 다르게 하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이거를 다 하나로 통합을 해서 내가 주식을 하건 파생상품을 하건 채권을 하건 결국 수익이 나오면은 금융투자소득세로 포함을 시키고 여기에 대해서 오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더 복잡한 내용들이 있지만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 그냥 이 내용만 알면 되는 내용들만 설명을 드릴게요. 과세 방식으로는 지금 현행 제도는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각각 각각 다 다릅니다. 분류과세로는 양도소득세, 그리고 이제 적격 집합 투자기구나 파생결합증권 같은 경우는 배당소득세로 내는데, 이런 것도 상관없이 앞으로는 분류과세로 해서 원천징수라고 하는데, 원천징수랑 어 지금 현행되고 있는 어떤 소득세랑 비교하는 차트는, 비교하는 내용은 다다음번에 다다음 이, 어, 페이지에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그리고 세율은 현행 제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세 대상이 각각 각각 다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세율도 각각 각각 다릅니다. 주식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이하까지는 비과세이고, 올라가면서 저는 편의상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각각 각각 나눠지고, 적격집합 투자기구 같은 경우는 십사에서 사십오 퍼센트, 파생상품은 양도소득세로 십 퍼센트, 채권은 비과세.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다 포함시켜가지고 삼억 이하, 오천만 원 이상 삼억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 오타네요. 그리고, 어, 삼억 이상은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본 공제로 놓고 봤었을 때는 현행은 이십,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기본 공제로 해주고, 그리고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오천만 원 이하까지는 그냥 그 기본 공제, 기본 공제 이천만 원 이하까지는 기본 공제고, 앞, 이상 넘어가면은 이십오 퍼센트. 이월은 현행에서는 없습니다. 이월 되는 공제는 현행에서는 없었고, 앞으로는 오 년 동안 이월이 공제가 됩니다. 이 이월 되는 공제는 이, 이따가, 어, 계산 공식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원천징수랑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사전적 의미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원천징수는 내가 소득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자진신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세금을 먼저 떼갖고 주는 방식입니다. 종합소득세는 내가 소득이 다 나오고 난 이후에 내가 세금을 신고, 자진납부하는 방식이고요. 그러면은 어, 금융투자소득세는 어떤 방식이냐라고 하면은 원천징수 방식입니다. 이 원천징수 방식은 오천만 원 이상 소득이 나왔, 수익이 나왔다. 그러면은 천만 원인 부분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을 증권사에서 미리 뗍니다. 미리 떼서 그러고서 나머지 부분을 제 계좌에다가 넣어주는 방식으로 채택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의견이 분분한데, 아, 내가 이제 이 부분에서 어떤 논쟁이 발생이 되냐면은 그 복리 효과가 발생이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천만 원이 발생이 되면은 이백이십만 원을 세금을 내기 전에 이 이백이십만 원으로 재투자를 해서 더 높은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백이십만 원 세금 이십이 퍼센트 먼저 떼기 때문에 복리 효과가 발생이 되지 않는다. 이런 지금 논, 논쟁이 지금 지속되고 있고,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로 이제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진신고를 한다고 하면은 내가 충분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내가 수익이 나는 부분 이십이 퍼센트를 더, 덜 냈으니 난 이거 가지고 매매를 해서 더 높은 수익률을 발생이, 발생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세금을 내겠다라고 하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원천징수 방식으로 해서 알아서 각자 각자 증권사에서 원천징수 떼라 라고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음, 계산 방식으로 보면은 A 빼기 B 그리고 곱하기 C입니다. A는 금융투자 소득, 내가 투자를 해서 벌은 소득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오천만 원, 그리고 곱하기 삼억 원 이하면은 이십이 퍼센트, 삼억 원 이상이면은 이십오 퍼센트. 간단하게 제가 옆에다가 예시를 적어놨는데요. 어, 투자 수익이 만약에 이억 원이 발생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천, 여기서 오천만 원을 빼서 일억 오천, 일억 오천에서 이십이 퍼센트, 영 점 이이를 곱해가지고 삼천삼백만 원을 증권사에서 떼갑니다. 그러고, 그러고 나서 나머지 부분을 천사백육, 에이, 일억 사, 일억 사천삼백, 음, 일억 오천 삼천삼백 쓰니까는 일억 천칠백, 이런 척 칠, 이런 일억 천칠백을 이제 내 계좌에 이렇게 들어오는 방식이 될 것 같고요.
기간은 반기마다입니다. 기간은 반기마다이고 이월되는 기간은 오 년 동안 이월에 공제가 됩니다. 그러면은 질문이, 만약 오천만 원 이상이 발생이 돼갖고 증권사에서 과세를 이십이 퍼센트를 떼갔는데 다시 다음 달에 손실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육천만 원이 내가 수익이 육천만 원이 수익이 발생이 돼서 천만 원에서 이제 과세로 떼갔는데 원천징수로 만약에 손실이 나면은 증권사에서 계산해가지고 알아서 다시 계좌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틀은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금융투자소득세가 시행이 될 예정이고, 아마 세, 세부적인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좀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원천징수에 관한 이쪽 파트는 아마 변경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일부 증권사는 이미 수익 계산기를 엠티에스라든지 에이티에스에다가 지금 넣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으니까는 아마 그냥 이대로 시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 앞으로도, 어, 투자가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됐었을 때, 어, 나 수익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뭐야 이거밖에 안 나오지? 왜 이거밖에 지금 내 계좌에 안 들어오지? 라고 깜짝 놀라실 수 있으니 미리미리 좀 공부하시는 것도 나쁘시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해당 내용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갖고 도움 설치하시면은 제가 공지사항에다가 깔끔하게 적어놨으니까는 다시 보시면서 한번 곱씹으면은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정말 더 좋은 내용, 꼭 필요한 내용, 투자자분들에게 알찬 내용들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가웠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